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침례신학대학교 피아노 교수 최현숙입니다. 제가 지난 여름에 여름옷을 입고 한번 열정소나타 삼 악장을 가지고 큰 소리 잘 내기, 예쁘게 내기, 소리 예쁜 소리 만들기 요런 걸로 잠깐 여러분이랑 만난 적이 있는데 그런 다음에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마음을 또 굳게 먹고 여러분하고 열정소나타 삼 악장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잘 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고자 해요. 그래서 오늘은 모든 사람들의 고민, 스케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여러분 스케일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그 노하우 혹은 어, 팁을 알고 계세요? 정리가 되셨나요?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의 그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어, 그 스케일을 잘할 수 있는 노하우가 각기 다 다를 수 있어요. 근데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하나의 팁, 오늘부터 오늘 이 시간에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열정소나타 삼 악장 잘하시죠? 근데 열정소나타 삼 악장이 어떤 거지? 하고 어, 의문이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처음 파트만, 우리가 오늘 이야기할 파트만 한번 해볼게요. 여기까지만 우리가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자, 처음에 코드 하는 거는 지난번에 제가 영상 만든 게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은 그거 찾아보시면 되고요. 오늘은 정말 맨 처음에 별거 아닌 스케일인데 자꾸 꼬여요. 이 꼬이는 게 왜 꼬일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기로 해요. 엄지의 비밀, 여러분 아세요? 엄지의 높이에 따라서 그 꼬임이, 그 정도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우리 손가락을 보면 엄지가 가장 짧은 손가락이에요. 어? 다섯째가 짧잖아요. 그런데 약지가 짧지 않아요. 엄지하고 길이를 재보면 거의 비슷하고 어떤 분들은 약지가 훨씬 긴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엄지는 조금 뚱뚱할 뿐이지 기장은 굉장히 짧은 아주 단신의 손가락의 엄지예요. 근데 이 엄지가 스케일을 할 때 중추가 되는 역할을 해줘요. 엄지가 위치를 바꾸면서 스케일을 하잖아요. 그런데 엄지가 낮게 있다면 스케일이 매끄럽지가 않아요. 손목 자체가 내려가기 때문에. 근데 엄지가 다른 손가락의 길이하고 비슷하게 엄지 높이를 조정해 준다면 스케일은 아주 매끄럽게 돼요. 같은 원리를 이용해서 맨 처음을 보면 엄지를 상당히 조금 높게, 생각보다 높게 하면, 높게 해서 연습을 하면 스케일은 굉장히 매끄럽게 되는 거죠. 이렇게 느리게 엄지의 위치를 조정해 가면서 연습을 하다 보면 여러분의 오프닝 스케일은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게 될 거예요. 그런데 사람마다 손의 길이가 달라서 이거는 매번 한번 피아노에서 계속 어느 게? 어느 게 맞지? 너무 낮은가? 이 정도면 되나? 이렇게 실험을 해봐야 돼요. 이런 많은 실험을 통해서 엄지의 딱 길이, 높이를 조정하게 되면 아주 매끄러운 스케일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스케일 매끄럽게 하기. 다는 아니지만 한 가지 팁만 오늘 이야기해봤는데요. 지금부터 여러분 혼자서 한번 연습해보세요.